인도네시아에서 또 곤충이 들어왔습니다. 음, 음, 우리나라 청동풍뎅이 같이 생겼네요. 쿠프리페스 역시 아노말라입니다. 백 마리. 아, 인디쿠스 물장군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물장군 스프레드입니다. 음, 마음에 듭니다. 오우, 많이 있군요. 음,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물장군입니다. 이것은 라티타시스? 라티타르시스라고 하는 음, 애장수풍뎅이 종류인가 본데 굉장히 저렴하군요. 값이. 음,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암컷입니다. 앞발을 보시면 끝에가 이렇게 앞발. 수컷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발이 잘 보이시나요? 음, 뭉뚝하게 생겼죠? 어우, 이야, 이 아노말라가 엄청 많이 들어왔군요. 와, 또 있습니다. 우, 정말 많군요. 음, 또 있군요. 음, 이놈은, 아, 클리소크로아 아우로라입니다. 아우로라. 이것은 펠랭섬산입니다. 펠랭섬산. 약간 붉은빛이 강하군요. 음, 크기도 큰 것도 많고. 역시, 역시 아우로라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아우로라는 붉은빛이 강하군요. 그리고 어우, 굉장히 큰 것도 있군요. 사이즈가. 마음에 듭니다. 이상 인도네시아 곤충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